안녕하세요. 황금언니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제 어떤 어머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의 적금을 가입해주고 싶다 하셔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아드님이 이번에 군대를 가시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이제 군대를 가서 받는 월급을 이제 뭔가 저축을 해주고 싶다 이렇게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께 이제 장병내일준비적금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주세요라고 이제 돌려보냈는데, 제가 그 뒷모습을 보면서 저도 아들이 있거든요. 저도 아들이 있고 있는데 우리 아들도 언젠가는 군대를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이제 군대를 가신 분들의 연령 자체가 이제 20살에서 거의 대부분 한 25살, 보통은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그때는 제가 대학 다닌 시절에는 그런 오빠들이죠. 복학생 오빠들, 그리고 군대를 가는 동기들을 보면서 되게 나이가 좀 많아 보이고 어른스럽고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막연하게. 근데 제가 이렇게 나이가 <laughs> 많이 들어서 그런 경우들을 보면 정말 애기 있는 분들, 정말 이제 20살에, 20살에서 25살 사이에 이제 청년들이잖아요. 정말 애기들이고 청년들이고 정말 활기가 넘치고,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의 정말 어떻게 보면 그 18개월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일 수도 있잖아요. 미래를 위해서, 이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18개월이라는 시간을 제 나라를 위해서 어쨌든 봉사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좀 의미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존중받아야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그리고 뭔가 보상을 해줘야 되는 시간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이제 그 어머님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라를 지키는 당신을 위해서 나라에서 뭔가 혜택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높은 이율과 비과세, 모든 것을 때려 부었습니다. 이 상품의 장병내일준비적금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5%대 이율과 비과세까지 적용이 된다. 과연 이런 적금이 시중에 있을까요? 비과세까지 적용이 된대요, 세상에. 과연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저는 있다고 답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적금이 어떤 적금이냐면요. 장병내일준비적금입니다. 자, 장병내일준비적금은 어떤 거냐면요. 병사들이 전역 이후 취업준비나 학업을 위해 목돈 마련을 지원하기 위한 금융상품으로서요. 2018년 8월 29일 이후에 시중은행 14곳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자, 가입 대상은 현역병, 상비군 예비역, 의무경찰, 해양의무경찰, 의무소방대원, 사회복무요원 등으로서 잔여 복무기간이 6개월 이상은 남아있어야지 가입이 가능한 적금입니다.
자, 그럼 이 적금의 가입 대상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게요. 자, 가입 시점에 1번과 2번에 대한 조건을 모두 충족한 현역병이나 아니면 상근 예비역, 의무경찰, 해양 의무경찰, 의무소방원, 그리고 사회복무요원 등이 가입 대상이 됩니다. 자, 가입 대상 조건의 1, 2번을 살펴보면은요. 적금 신규의 기준으로 남은 의무복무기간이 6개월 이상은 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입 대상을 증빙하는 장병내일준비적금 가입 자격 확인서 원본을 제출하셔야지 이 상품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들 한번 살펴볼게요. 빈번하게 받는 질문들로. 이제 내가 산업기능요원인데 아니면은 이제 공중보건의, 그러니까 의사인데 이제 공중보건의로 이제 복무 중이다. 이런 분들이 가입이 가능할까요? 예, 가입이 불가합니다. 현역병사와 동일한 급여 체계를 적용받지 않는 기타 의무 복무자, 그러니까 산업기능요원, 전문연구요원, 공중보건의사, 공중방역수의사, 공익법무관, 병역판정검사 전담의사, 그 다음에 예술체육요원, 승선근무 예비역 등은 가입 대상자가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장병내일준비적금 가입 자격 확인서는 어떻게 떼나요? 그때 이제 어머님도 이거를 제 질문을 많이 했어요. 우리 아들이 이 가입 자격 확인서를 어떻게 뗄 수 있냐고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요. 요거는 꼭 원본으로 발급을 해오셔야지 가입이 가능한 거고, 이제 훈련소에서 보통은 일괄로 발급해서 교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훈련소에서 받은 것들을 분실하셨다 하시면은 이제 군대에서 이제 발급을 요청을 해가지고 발급을 받아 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부모가 대리해서 신규를 가입하는 경우, 제가 이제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아들 거 가입해 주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요, 필요 서류 구비 시에는 가능해요. 하지만 해지는 꼭 본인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성인이니까 해지 관련된 업무는 본인만 가능해요. 자, 그래서 부모 대리 신규 때 필요 서류는 이렇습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필요하고요. 부모 신분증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성년자가 아니시니까 기본 증명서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병내일준비적금 가입 자격 확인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드님 도장 필요하겠죠. 왜냐면 아드님이 은행에 오지 못하니까 이제 통장 앞에 이제 인감이나 서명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서명을 못하니까 아드님 도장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이체를 신청 원하신다 하시면은요. 그러니까 A라는 은행에서 이제 장병내일준비적금을 가입하고 A라는 은행의 입출금 통장에서 자동이체를 거는 경우겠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부모가 이제 요거를 자동이체를 걸어주기 위해서는 이 입출금 통장에 통장을 가져오셔야 되고요. 통장에 날인되어 있는 도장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아닌 사람이 자동이체를 신청한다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가능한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 가입자, 그러니까 입출금 통장에 통장을 가지고 오셨고 그 통장에 있는 도장으로 그 자동이체 신청서에 날인을 하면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입자 아드님의 입출금 통장과 통장에 찍었던 도장을 같이 가입하시게 되면은 자동이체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 보통 두 개 은행에서만 만들던데 이제 그러면은 전 금융기관에서 딱 두 개만 만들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한 금융기관에서 최대 20만 원까지만 입금이 가능해요. 그리고 전 금융권 합쳐서 최대 40만 원까지 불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심플하게 이제 40 나누기 20 해가지고 두 개 기간에 개설을 해서 20, 20씩 이렇게 입금을 하면은 40만 원이 채우는 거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두 개 기간에서 만들면 되고요. 그러면 이런 질문들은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입출금 통장 만들고 이렇게 하실 때 단기간 다수 계좌 제한 이런 게 걸려가지고 이제 한 달 내에는 딱 계좌 하나만 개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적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A 은행에서 적금을 그러니까 장병내일준비적금을 가입하고 B은행 가가지고 또 이제 장병내일준비적금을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단기간 다수 계좌 제한에 걸려서 적금이 가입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도 질문을 하시는데 적금은 그런 단기간 다수 계좌 제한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단기간 다수 계좌 제한은 입출금 통장에서만 있는 것이니까 안심하고 A은행에서 개설하시고 B은행 가셔서 개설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저축하는 금액과 가입기간, 그 다음에 과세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데요. 저축금액은 회차별로 1천만 원 이상 원 단위로 하셔야 되고요. 이제 최대 20만 원까지, 20만 원 이하니까 20만 원까지죠. 20만 원 이하의 금액은 만기 전에까지 자유롭게 저축이 가능해요.
그리고 전 은행권 합쳐가지고 월 최대 40만 원까지 입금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은행별로 월 20만 원까지 저축 가능하니까 두 개 은행에 이제 적금을 이렇게 두 개 개설을 하면은 되겠죠. 그다음에 계약 기간은 6개월 이상에서 24개월 이하입니다. 근데 사실 24개월까지 가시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왜냐면 제 의무 복무 기간이 지금 18개월로 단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줄어들었잖아요, 예전에. 근데 예전에 24개월 때 이 상품이 나왔던 거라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만기일은 무조건 고객의 전역 예정일 또는 소집 해제 예정일이어야 되고 단축이나 연장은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전역 예정일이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서류에 장병내일준비적금 가입 자격 확인서에 전역 예정일이 표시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은행원들은 만기를 입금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련 세제에서 비과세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단 만기 해지 시에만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중도 해지를 하시게 되면은 비과세는 적용이 안 돼요. 적용 이율이 보면은요, 지금 적용 이율이 만기가 지금 6개월 이상 12개월 미만이시다 하면 3.5%, 그다음에 12개월 이상 그다음에 15개월 미만이시다 하시면은 4%, 그다음에 15개월 이상 24개월 이하시다 하면 연 5%까지나 드립니다. 그다음에 우대 이율을 0.5% 드리거든요. 그러면은 요 구간에 해당이 되신다. 18개월 다 이제 다 채우시고 전역을 하시고 우대이율까지 다 적용을 받으신다 하시면은 KB국민은행에서는 최대 5.5% 이율로 이제 적용 이율이 결정이 나겠죠. 그러면 우대이율 0.5를 받는 방법은 어떤 것가 있냐면요. 첫 번째, 급여 이체 시점. 그러니까 군대 가시면 이제 급여 받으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국민은행 입출금 통장으로 매월 받고 매월 10만 원 이상씩 입금이 되고, 그다음에 요 기간이 계약 기간의 3분의 2에 해당되는 기간 동안 자동이체가 된다. 그러니까 급여 이체를 받으신다 하시면 0.3% 받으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국민은행에 청약 종합저축을 보유하고 계신다 하시면 또 0.2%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최대 5.5%까지 적용이 되는 거고요. 자, 이자 계산은 이제 입금이 자유롭게 가능하니까요. 입금한 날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약 그 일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분이 18개월 때 이제 해지를 한다고 하면 적용일이 5%로 결정이 되겠죠. 그러면은 입금 금액이 이때 처음에 입금한 거는 뭐 3만 원을 입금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3만 원 곱하기 약정일 5% 곱하기 이제 첫 번째 입금한 것부터 만기까지의 일자를 카운팅 해가지고 일수를 넣고요. 그다음에 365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자유롭게 적금 적립이 가능하다 보니까요. 이제 이율된 약정이율은 픽스시키고 일수가 계속 변동이 되겠죠. 자녀 일수를 입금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운영되는 기간을 해가지고 이제 일수를 곱해가지고 이제 적금 이자가 결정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처음에 상품이 나왔을 때는 재정지원금도 이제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상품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병역법 개정이 지금 지연되고 있고요. 이제 국방부에서 재정지원금 지급이 지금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지금 요거에 이제 형평성 논란 때문에 재정지원금 지급은 사실상은 이제 어려워 보여요. 그래서 요거는 처음에 상품을 냈을 때는 재정지원금도 주겠다 했지만 이거는 조금 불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14기관 중에 이제 어느 은행으로 내가 가야 되냐 이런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제가 살펴봤는데 이제 14개 기관이다 보니까 그 이율들을 딱 정리를 다 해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비교 가능한 인터넷 링크를 여기에다가 제가 남겨두겠습니다. 이제 초록창에 그냥 군인적금 나무 위키라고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딱 나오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14기관의 이제 자료들을 쭉 다 보실 수 있고, 거기에 링크에 또 타고 들어가면 각 금융기관에 지금 현재 실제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적금 이율까지도 조회를, 그러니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 가능한 인터넷 사이트를 제가 링크를 걸어둘 예정이고요. 네, 일단은 그래요. 아무튼 금리가 내가 어느 곳이 가장 적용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 되잖아요. 그래서 살펴봤을 때 보니까 기본 이율들은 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내가 우대율을 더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딘지 그런 거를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살펴봤을 때 우대이율을 주는 거는 크게 몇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제 청약통장이 있는지, 그다음에 그 은행에 체크카드를 쓰고 있는지, 아니면 입출금 통장 그 은행으로 입출금 통장으로 급여 이체를 받는지, 아니면은 이 적금을 가입하는데 자동이체를 걸어두는지, 이런 것들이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자동이체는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입출금 통장의 급여 같은 경우에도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쉽게 하실 수가 있고, 내가 미리 청약통장을 가입을 해뒀다거나 미리 그 은행에 체크카드를 쓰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요런 한 네 가지 정도의 기준으로 생각을 해서 내가 어느 기간에 우대율을 더 받을 수 있을지 그런 거 이제 고민을 해가지고 두 개 기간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장병내일준비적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